정체됐던 제 삶이 활력을 얻게 됐고,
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깊이 생각해보게 되었고,
저도 뭔가 스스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게 있구나.
그리고 자립의 어떤 지표가 된 것 같아요.
청년 장애인에게는 각자 이루고자 하는 꿈이 있습니다. 그 꿈을 이루기에 장애는 언제나 큰 숙제였습니다. 그래서 동문장애인복지관은 아직은 낯선 개인예산제 사업을 기획하였습니다.
예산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고 싶어서
자립생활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제 진로를 이루는 과정에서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
어, 내가 진짜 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좀 파악해보자.
원하는 꿈을 찾아 스스로 만들고 실천해 보았습니다. 혼자 선다는 것이 그리 쉽지 않음을 배웠습니다.
이제 내년부터는 좀 더 다시 차곡차곡 돈을 모아갈 수 있는
고등학교 검정고시 합격을 목표로
독립을 하면서 제가 효율적으로 돈을 지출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.
우리는 환경에 굴하지 않는 젊은이의 도전을 기억합니다.
장애 때문에 취업도 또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도 많이 박탈당하는 현실입니다. 장애인도 경제적 독립을 할 수 있고 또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그 아름다운 목표를 향해서 우리 함께 손잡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